그게 안 되는 이유는 적개시 2차 대책도 되는 크를 하는 거잖아.
자, 갑시다.
그쵸?
가자, 가자.
그런 대책은 세워져 있어야 된다 이거지. 블러드. 이게 5탄이 길다고 보면 긴데 짧아요. 오신화를 하기에는.
고문의 보주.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 실수가 나면 곤란하다 이거지. 결국에 이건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일이잖아.
고문통.
이게 try 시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손해야.
산산조각.
다음 적게 네모예요. 산솔
산산조각.
손해라 이거지.
고문.
적게 네모예요.
적개심.
둘이 가고. 갈게요. 3, 2, 1, 데모.
고통.
아, 꺼님 데모 잘하네. 아, 잠깐만요. 저거 보조 내가 볼게.
고문.
보선 바꾸고도 된다는데, 그리고.
고문의 보주.
다음 적게 다리야.
고통.
블레스바, 블레스바. 잘 씹었고, 누군지 모르겠지만. 나가가.
아기의 소나기.
적게 달로 오세요.
산산조각.
이제 올 거야.
적개심.
적게 빨리 하자. 적게 빨리 하자. 잠깐만, 이거 빨리 밀어봐. 산조를 보고 heal up을 하고 그 다음에 적게를 보자.
산산조각.
적게 냅둬봐, 일단. 빨리, 빨리 써, 이 미친놈아. 자, 그 3, 2, 1, 데모.
고통.
블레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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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레스바. 아, 됐다. 안정화 잘했다. 나이스. 좋았어. 힐러 공생기 다음 네임드들 가기 전에 일일이 체크 다시 하면서 와요. 똑같이 하는 건데 내가 다시 부르는 건 너무 비효율적이지 않나?
고문의 보주. 고통.
효율적이지가 않지.
고문.
보주 위주로 타겟팅, 보주 타겟팅, 보주 타겟팅 해주세요.
적개심.
다음 적게 X자. 잠깐만.
고통.
나 지금 3, 2, 1, 0. heal up 조금 안 된다 지금.
아기의 소나기.
보조 없어요 지금. 보조 없는 건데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아, 뭐야 이거?
고문의 보주.
어? 아,
고문통.
맞아 있었어? 나 못 봤는데. 보조 타겟, 보조 타겟 아직 3패예요. 그리고 다음 적게 해골로 갈게요. 다음 적게 해골.
적개심.
3, 2, 1, 해제.
고통.
해제, 해제, 빨리. 고통 마, 고통 마, 고통 마, 고통 마.
잔존하는 적개심. 산산조각.
잘.
고문의 보주, 산산조각.
반 좋아요. 겐징 돌립시다. 이게 넬둘이, 아, 저도 아까 바로 죄송합니다. 일단은 다음 해제를 다음 적게 역삼 일단 갈게요.
고통, 고문,
무조건 역삼이에요. 헬멧 상관없이 역삼이에요. 보주 보주는 묻지라는 거고, 보주 묻지라는 거고.
적개심,
역삼 와요. 역삼 와요. 3, 2, 잠깐만 빨리 와.
고통,
3, 2, 1, 해제. 해제하고 바로 뛰어올 거야.
체력 부족.
해골로 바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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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가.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이게 더 안전해요. 미리 자리 잡는 거보다.
고문의 보주,
다음 적게 다이아예요. 확인하시고. 딜 좀 주세요.
아귀의 소나기,
그래서 같이. 네임드 딜이고 보주 묵딜이고, 대신 보주 죽어서 옮길 수 있으면 옮겨야 돼.
고통, 고문,
안 옮기고 냅두는 거 아니에요. 보주. 다음 보주 다이아 쪽.
아귀의 소나기, 고문의 보주,
다음 적게 다이아 쪽. 다음 적게 다이아.
고통,
할 수 있어. 블랙 보주, 아 이거 블랙 피하고 할 수 있어 이거.
고문,
진짜로 할 수 있어요. 다음 적게는 다이아 쪽이야. 이거 적게 와도 그냥 밀게 딜로. 적게 해제 안 할게요.
적개심,
밀어봐. 밀게. 밀게요. 제발 빡딜 좀.
고통,
브레스 피하면서 빡딜 빡딜 빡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됐네.
고문.
오케이.
고부생.